비밀과거짓말, 전노민이 서해원이 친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. 구일 방송된 엠비씨 일일 드라마 비밀과 거짓말에서 신명준, 전노민, 은 한우정, 서해원, 이 자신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모습이 그려졌다. 신명준은 직접 유전자 검사를 해봤고 한우정이 자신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. 이에 신명준은 한주원, 김혜선과 만나 왜 거짓말을 했냐 고 따져 물었다. 특히 신명준은 한주원에게 한우정과 떠나라면서 유학을 추천했다. 한주원 은 신명준 분노하며 가짜 화경이 오승아 친딸로 등 밥해 살아온 세월이 당신한테 천벌이야 라면서 평생 지옥으로 살 거야 라고 증오의 말을 했다. 그러한 가운데 오상필, 서인석 은 집으로 윤도빈, 김경남을 초대했다. 윤도빈과 한우정이 함께 있는 가운데 신하경, 오승아 이 나타나 같이 가자고 했다. 그 과정에서 윤도빈은 핸드폰을 떨어뜨렸고 한우정이 챙겼다. 한우정은 서상무 위 전화를 받게 됐다. 서상무는 신명준 때문에 위기에 처해 있었고 한우정은 돕기 위해 나섰다. 손효정 기자. 사진은 엠비씨. 비밀과거짓말 화면 캡처 카피라이츠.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